이번 덱은 가제트 초융합 덱입니다. 상대로 몇 번 만나봤는데 제법 재밌어 보여서 한번 해봤습니다. 골드 가제트가 한 장뿐이라서 아쉽긴 한데 나머지 카드가 다 있어서 큰 부담 없이 덱 구성해봤습니다. 스킬은 궁극의 힘을 해방하라 사용합니다. 자신 라이프가 천오백 이하일 때 일반 드로우 대신에 초융합을 뽑아오는 카드입니다. 초융합은 상대 필드의 몬스터까지 소재로 쓸 수 있고 이 카드의 발동에 체인을 못 걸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융합 카드입니다. 카드 설명 대강 하겠습니다. 일 번 이 카드가 일반 소환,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때 패에서 사 이하 기계종 몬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이 번 이 카드가 전투 효과로 파괴되면 덱에서 골드 가제트 이외 레벨 사의 가제트 몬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일 번이든 이 번이든 한 턴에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골드 가제트랑 효과가 같고요. 그린, 레드, 옐로 가제트는 일반 소환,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때 각각 정해진 가제트 카드를 패로 가져옵니다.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 덱에서 필드 마법 한 장을 서치해옵니다. 언데드 월드를 서치해와서 초융합 콤보에 사용합니다. 필드와 필드의 앞면 표시 몬스터와 묘지 몬스터가 전부 언데드족이 됩니다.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소재로 초융합으로 명계력을 뽑는 역할입니다. 가제트가 패수급이 좋기 때문에 패를 코스트로 쓰지만 효과가 강력한 인가절단 채용해봤습니다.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를 대상으로 하고 그 몬스터의 원래 종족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언데드 월드가 있어도 사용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가 마음존에서 상대에 의해 파괴되면 덱에서 일족의 결집을 세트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사이클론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제법 좋다고 생각합니다.
언데드 몬스터 두 장을 소재로 융합 소환하고 이 카드와 전투하는 몬스터는 전투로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데미지 스텝 종료 시 전투한 몬스터는 공격력이 영이 되고 그 몬스터와 공격력이 같은 토큰 하나를 제 필드에 소환합니다. 그래서 결국 전투로 삼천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환주도 자주 보이기 때문에 환주 몬스터 중에 소재가 제일 편한 슈베르트 한 장 넣어서 초융합 역전을 노릴 수 있습니다. 유토피아 레이랑 유토피아는 스킬 발동을 위해서 덱 구성이 어느 정도 라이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각이 종종 나옵니다. 기계족 사 레벨 몬스터 두 장이 소재고 한 턴에 한 번 엑시즈 소재 하나를 쓰고 덱이나 묘지에서 사 이하의 기계족 몬스터를 서치해옵니다. 우선 덱에 있는 몬스터가 다 사 레벨 이하 기계족 몬스터고 묘지에 있는 카이트로이드를 재활용할 수도 있고 여러모로 쓸모가 많습니다. 데들리신이랑 분장조는 적당한 사축 범용으로 넣었습니다. 승리 플랜은 골드, 실버, 그리고 각종 가제트들로 사축 엑시즈 전개합니다. 보통 처음에 기하기간토 뽑고 패에서 부족한 카드를 서치해옵니다. 카이트로이드나 각종 견제 카드들로 상대 플레이를 막고 라이프 조절하다가 초융합과 언데드 월드 콤보로 명계룡을 뽑아서 상대 필드의 몬스터 두 개를 소재로 소환, 마무리하는 그런 식입니다. 핵심 카드는 골드, 실버 가제트라 생각하고요. 이 두 종류는 꼭 세 장씩 있어야 좋을 것 같습니다. 양철 금붕어도 뭐 대체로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하기간토가 이 덱에서 생각보다 좋은 역할 해줍니다. 저는 골드 가제트랑 양철 금붕어가 없어서 아쉽긴 한데 전개력이 부족한 만큼 일족의 결집을 넣어봤고요. 절망 같은 수비 카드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 신의 충고를 넣어서 한방에 라이프 조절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여러가지 스타일로 커스텀해서 즐길 수 있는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상대는 보옥수입니다. 듀얼링크스 하면서 보옥수는 처음 만난 것 같은데 플레이 하시는 분이 카드가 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상대는 몬스터 한 장 세트하고 턴 종료. 패가 좀 어지럽게 나왔네요. 레드 가제트 소환하고 언데드 월드 발동, 일족의 결집이랑 인과절단 세트하고 턴 넘겼습니다. 상대는 루비 카벙클 소환하고 나이트메어 샤크로 직접 공격하고 턴 넘겼습니다. 옐로 가제트 소환, 그린 가제트 서치, 엑시즈 소환하는데 여기서 무지성으로 언데드 월드를 써가지고 기아기간토를 소환을 못했습니다. 기계족이 소재거든요. 근데 언데드족이 돼서 소환을 못했고 일족의 결집도 데들리신이 나와서 발동 못해서 마음존이 막혀버렸습니다. 상대는 스킬 사용해서 페가수스 두 장 세팅하고요. 보옥의 인도로 루비 카벙클 특수 소환, 루비 카벙클 효과로 페가수스 두 장 특수 소환합니다. 페가수스 효과로 보옥수 두 장 세팅했고요. 백천마 스카이 페가수스를 뽑고 효과 발동했는데 라이프 지불해서 막았습니다. 스킬로 초융합은 가져왔는데 언데드 월드 스노우볼이 여기까지 굴러와서 마음존이 막혀서 마무리를 못했습니다. 상대는 마음존 세 장 보내서 하몬 소환했는데 인과절단 맞고 나가버렸습니다. 이번 상대는 해피레이디입니다. 덱에 문장조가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상대는 채널러로 기분 좋게 출발하네요. 퍼프며 특수소환, 깃털유식 서치, 에스씨 뽑고 오라클 특수소환합니다. 깃털유식으로 아드 보충해줍니다. 마음 한 장 세트하고 해피의 사냥터 셀비지 해오고 턴 종료. 까다로운 에스씨를 달에서로 엎으려는데 성창으로 막았습니다. 뭐 막히긴 했지만 마음이 없어서 문제없습니다. 실버 가제트 일반 소환, 그린 가제트 특수 소환, 문장조 뽑아줍니다. 절망 세트하고요. 효과 발동해서 필드 처리해줍니다. 해피 사냥터 발동하고 채널러 소환, 절망으로 엎어줬습니다. 레드 가제트 일반 소환, 옐로 가제트 서치, 달에서 세트하고 전투했습니다.
퍼퓨머 일반 소환, 달에서로 뒤집어서 만화경 못쓰겠습니다. 옐로 가제트 일반 소환하고 기아기간토 뽑았습니다. 기아기간토 효과로 실버 가제트 서치해옵니다. 이번 판은 스킬 없이 가제트의 서치 능력과 견제 카드들로 승리했습니다. 이번 상대는 매지션걸입니다. 초융합으로 귀찮은 효과를 무시해버릴 수 있고 언데드 월드로 매지컬라이즈 퓨전을 효과적으로 방해할 수 있습니다. 베리 매지션걸 일반 소환하고 초코 매지션걸 서치, 그리고 턴 종료했습니다. 실버 가제트 일반 소환, 골드 가제트 특수 소환, 레드 가제트까지 특수 소환하고 옐로 가제트 서치해옵니다. 기아기간토 특수 소환하고 효과로 카이트로이드 서치해왔습니다. 언데드 월드 발동하고 전투해줍니다. 베리 매지션걸 효과로 애플 매지션걸이 나왔습니다. 레몬 매지션걸 일반 소환하고 애플 매지션걸 릴리즈하고 사일런트 매지션 서치해옵니다. 인가절단 세트해주고 기아기간토로 카이트로이드 한 장 더 가져왔습니다. 초코 매지션걸 일반 소환하고 패순환합니다. 일족의 결집 세트하고 턴 넘겼습니다. 이번에도 레몬 매지션걸로 초코 매지션걸 릴리즈하고 소환사 서치, 그리고 일반 소환하고 소환마술 사용합니다. 푸르가트리오 소환하고 관통 데미지로 이천오백 딱 스킬 발동 가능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 공격은 인가절단으로 막아줬습니다. 스킬 발동해서 초융합 드로우합니다. 초융합 발동해서 귀찮은 매지션걸 먹어버리고 명계룡 융합소환 전투로 마무리해줍니다. 이날 유독 매지션걸 덱이 자주 나왔는데 언데드 월드 사용하니까 매지컬라이즈 퓨전으로 퀸텟 뽑을 때 큰 방해가 돼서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초융합으로 귀찮은 매지션걸을 소재로 써버리니까 속이 시원하네요.